제십이 절 암살계획. 그렇게 되어서 무사히 블라드 공이 군사를 담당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없는 영광이다. 나의 명예에 걸고 승리를 약속하지. 하지만 이제야 비로소 스타트 지점. 저희는 크게 뒤처진 상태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 산초씨. 우리는 힘을 온전하고 있었던 거야. 와, 이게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상황이구나. 나도 참 박식해. 그건 그렇고 블라드공. 물론 군사훈련은 계속해서 수행하기로 하고 다음에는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요? 음, 그러면 모두 이 지도를 봐주길 바란다. 오, 잘 적어놨네. 현재 해야 할 일이 많, 많이 있지만 선택지는 세 가지다. 공세인가 수세인가. 공세로 나선다면 복수개혁이나 복권개혁 중 어느 곳인가. 산초가 파견한 밀정의 정보를 종합하면 공세, 대상은 복수개혁이다. 그것은 어째서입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복권개혁 쪽이 장수의 질이 높고 세력을 더욱 확대할 가능성도 높다. 하지만 콘스탄티누스 십일 세는 좋은 의미에서도 나쁜 의미에서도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성격이다. 특이점이라는 게임판을 지배하는 것이 행동 원리이며 이것을 뒤집을 생각은 없지. 하지만 복수개혁은 그렇지 않아. 그쪽은 게임판을 뒤집어, 뒤집어 엎는 것에 아무런 주저도 없을 테지. 그에 더해서 이전에 조사했던 수상한 탑, 그것을 장거리용 대포라고 분석한 홈즈의 판단은 정확했다. 지리적 조건에도 완전히 합치해. 다만, 다만 짐은, 짐은 그 탑은 미안, 미완성이 아니다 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고. 미완성이 아니다? 대포를 보고로 가지고 있는 서번트가 있을지도 모르지. 혹은 대포보다 악질적인 것을. 그것이 무엇인지는 짐도 알 수 없지만 어찌되었든 짐은 복수개혁의 모든 움직임은 판을 뒤집는 걸 노리고 있다고 본다. 그리고 아마도 그 움직임의 근간에 있는 자는 복수개혁의 서번트, 장각이다. 여왕 크리밀트를 쓰러뜨려서는 안 된다. 지금 쓰러뜨렸다간 복수개혁이 붕괴할지도 모른다. 그렇게 되면 복권개혁이 움직이지 않을 리 없나? 그러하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정보에 근거나, 근거한 짐의 추측에 불과하다. 보류는 있을 테지. 하지만 근시일 내에 움직일 수밖에 없을 거다.
말씀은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 군대로서 움직일 수는 없지 않나요? 그렇다. 장각은 소수 정예로 암살하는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저 암살 임무만을 수행한다면 복수개혁에 눈치채겠지. 그렇다면 대규모로 군대로 움직인다. 공격할 듯한 분위기를, 아니 실제로 공격해도 괜찮겠지. 발생시킨 혼란으로 복수개혁과 복권개혁을 끌어들이고 그 틈에 암살을 결행한다. 그렇게 군사훈련이 필요한 것이다. 하루의 절반은 그쪽에 매달려야겠지만 밤에는 계획의 입안을 거들도록 하지. 그런 생각이 좋군요. 그러면 입안 자체는 이쪽에서 하겠습니다. 본께서는 계획이 타당한지 여부를 확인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 그러는 게 낫겠지. 그 임무 말입니다만 미스 유렌 쪽은 역시 참가하나? 혹시 나도? 뭐 어쩔 수 없겠지. 소환 기능은 확실히 유용하니까. 나도 암살 계획에 참가하겠네. 은밀함과 전투에는 어느 정도의 소양이 있고 모리어티도 신경 쓰이니 말이야. 그 남자가 있는 이상 마스터를 혼자 보낼 순 없어. 그러면 어쌔신 클래스에서 한기 인원을 선발하겠습니다. 물론 범인류사의 서번트를. 유렌님의 힘을 감추면서 싸울 수는 없으니까요. 우리는 동행하기 어려울까? 뭐 애초부터 잠입과 전혀 어울리지 않으니 말이야. 나도 남는 쪽이겠고. 솔직히 암살에 도움이 될 힘은 없어. 결행까지는 조금 시간이 있다. 군비를 갖추고 원정에 나서야만 한다. 그동안의 암살 계획을 가다듬어야겠고. 바로 그 어쌔신을 불러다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누구양? 궁금하네. 음, 그냥 어쌔신이네. 안녕하십니까. 클래스 어쌔신. 진명은 비밀. 어느 교단에서 암살 임무를 수행했었습니다. 그 임무 상가명 받겠습니다. 알겠다. 우선 이번 임무를 담당하는 두 사람, 셜록 홈즈와 나의 마스터. 세 사람의 연기를 철저히 연습해두도록. 기한은 이쪽이 군사훈련을 마칠 때까지다. 예. 그렇게 되었으니 잘 부탁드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그거부터 술부터 마시러 갈까요? 서로 속을 터놓기 위해서 일단 취해야 하는 취중진담이라는 소통 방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술 좋아하는 어쌔신이었어? 뭐 저는 술을 못 마십니다만. 애초에 성립이 안 되지 않아? 그러고 보니 그렇군요. 흠, 뭐 그 부분은 차차 진행하기로 하고 우선 우리의 역량이 어느 정도인지 그 부분을 공유하기로 하세요. 그러면 훈련장에 예약을 잡아두겠습니다. 그러면 제군, 범일류사에 대한 반역을 막기 위해 열심히 발버둥 치도록 하자.
기도를 올린다. 한마디로 말하면 별것 아닌 행위. 다른 이에게 아무리 신성한 행위로 간주된다 할지라도 이것은 기만이 아닐까 하고 요한나는 생각한다. 신을 믿는다. 신에게 의탁한다. 하지만 그것은 어쩌면 허울뿐인 행위일지도 모른다. 소환된 이후로 그 생각이 계속 머리 한구석에 달라붙어 있다. 말할 필요도 없는 일이지만 여교황 요한나는 환상의 존재다. 몇 세기 동안이나 그녀의 실제 혹은 비실제가 논의되었다. 그리고 요한나는 알고 있다. 자각하고 있다. 자신은 누군가의 상상 속의 인물이며 자신의 고뇌와 기쁨이 있던 인생은 정말이지 어찌할 도리 없이 더할 수 없을 정도로 놀림감이며 분명 선배 전쟁에 소환될 때마다 요한나는 소환된 기억이 없지만 자신은 절망했을 것이다 하고 요한나는 생각한다. 보통 통감했기에 본래 신에게 기도할 필요도 혹은 자격도 자신에게는 없다. 그럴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현대에서는 신비나 환상이 부정된다고 들었습니다. 저희가 보낸 모험의 나날조차도 신화나 전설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창조된다는 이야기도 있죠. 하지만 저는 제가 저라는 사실에 의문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영광스러운 샤를마뉴 십이 용사는 분명히 존재했고 그와 로제로의 사랑도 그렇습니다. 설령 제가 브라다만테의 본인이 아닌 일리가 드리우는 그림자라고 해도 그렇다러, 그렇더라도 저는 저예요. 교황 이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을 거예요. 브라다만테, 당신도 저도 틀림없이 일리의 그림자일 테죠. 하지만 그런 한편으로 당신에게는 단단한 자아라는 핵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뭔가 이유가 있을지도 몰라요. 혹은 기묘한 표현이지만 많은 영웅들은 어쩌면 자기 자신의 신비나 환상과 함께 존재할, 존재하는 걸지도 모르죠. 하지만 저는 아니에요. 저는 상상에 의해 태어나고 학문에 의해 부정되었습니다. 저의 역사, 저의 인생은 세세하게 해체되었고 그 뒤에 과연 이해했다. 요한나라는 존재는 지구상의 티끌만큼도 존재할 수 없었다. 라는 결론이 내려졌으니까요. 그것은 옳은 행위였다. 학문이란 진실, 진리를 탐구하는 것. 요한나라는 존재는 환상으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
그녀가 실제하느냐 마느냐에 따라 역사는 문자 그대로 크게 변화하니까. 그렇게 마치 해부라도 하듯이 자료, 자료들을 닥치는 대로 뒤지고 분석했다. 옳았어, 옳았지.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은 언제나 옳았어. 그래, 그저 내가 저절로 짓뭉개졌을 뿐. 괴로웠어, 슬펐어. 가슴이 후벼 파이는 듯한 고통과 서러움을 느꼈어. 웃기지 마, 이 자식아! 하고 멱살을 쥐고 흔들고 싶었어. 그렇지만 저희는 그것을 옳다 여기지 않습니다. 이것은 황제 폐하를 포함한 복권계획의 총행입니다. 멱살을 쥐고 흔든다? 그것 또한 가슴이 아프지만요. 저의 고민에 다른 모두를 끌어들인 셈이니까요. 그리고 멱살을 잡는다는 건 표현상 그런 거예요. 넘어가세요, 넘어가. 요한나님, 저는 성기사, 주님과 나라를 섬기고 정의와 빛을 체현하는 자. 당신의 고민을 못 본 척한다면 트르팽 대교주님께 호게, 호되게 혼날 거예요. 검열사에 대한 반역과는 별개로 당신에게 바치는 경의는 결코 변하지 않아요. 고마워요, 브라다만테. 저는 아무것도 돌려줄 수 없지만 부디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다시 함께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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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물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당신 얼마 전에 다른 서번트와 다투지 않았나요? 네, 아직도 스파이라고 의심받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신념대로 그 사람들과 결별했기에 그것은 오해라고 당당히 말했지만요. 그렇군요. 역시 저는 신용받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요, 전혀. 저는 당신을 진심으로 믿고 있어요. 다만 전우와 싸우게 하고 싶지 않다. 그렇게 생각했을 뿐. 배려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샤를마뉴 십이 용사로서 그 사람들과 정정당당히 싸울 것을 맹세합니다. 고마워요. 그리고 사죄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긍지를 모욕한 것을 용서해주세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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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 의혹은 당연한 거니까요. 저는 마지막까지 황제폐하와 교황예하 그분을 따라갈 따름입니다. 그러면 저와 콘스탄티누스의 길이 엇갈렸을 때는? 그, 그런 걸 물으시면 어떡해요. 아빠랑 엄마 중에 누가 더 좋아? 같은 심술궂은 질문이에요. 미안, 미안, 농담, 농담. 정말? 그러면 이 닭에서 피를 듬뿍 받아가죠. 닭이 크면 많이 확보할 수 있어서 편리하네요. 닭피로 부정의 글씨를 쓰기 위해서였군. 맞아요, 맞아. 솔직히 말해서 장각이 그 요새를 공격하는데 이 부적이 어디까지 통할지는 불명입니다만 적어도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고 나서 하늘의 뜻을 받, 받아들여야겠죠? 맞는 말이라네. 그러면 우리도 열심히 임무에 매진하세. 가자!
우정 단결 노력, 그야말로 아름다운 승리의 방정식. 여셋이 묘하게 서정적이네. 며칠 후? 이, 이제 책은 한동안 읽고 싶지 않아. 가, 같은 의견입니다. 하하하, 나야 물론 별것 아니었다네. 뭐 지식이 너무 늘어서 혼란을 느껴도 좋지 않으니 이쯤이 끝날 때일까요? 여하튼 문외한이니 말세. 벼락치기로 배우는 건 이 정도가 한계겠지. 팀 단위로 하는 연기 훈련도 어떻게든 모양새가 나기 시작했어. 블라드 공의 말로는 군사훈련도 슬슬 일단락 날 것 같다고, 같다더군. 그렇게 되면 이제 곧 출발이겠네요. 그래, 계획 실행 멤버는 우리 내기. 미스 유렌에게는 간이 소환을 통한 전투의 지원을 기대하지. 그러네. 전력상으로는 장각을 처리하기에 충분해. 애초에 규모가 크면 클수록 적에게 감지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법이야. 지금 상태가 아슬아슬한 선이지 않을까? 반대 의견은 없나 보군. 그러면 결행하지. 단결의 승리를! 어째서 이 어쌔신은 왠지 모르게 소년만한 느낌이 나는 거지? 그러면 내일 새벽에 출발. 그 전에 우리는 인사를 하러 가게나. 음, 음. 왜 그러시나요, 나리? 요통이라도 도지셨어요? 그래, 그래, 나중에 안마해줘. 아이, 그게 아니라. 아니, 저기 이제 와서 말하는 것도 그렇지, 그렇다 싶다마는. 유렌님이 가는 것은 역시 위험한 게 아닌가? 돈키호테가 염려하는 마음도 이해 못할 바는 아니지만, 아니야. 하지만 이 마스터는 서번트를 소환할 때 거리가 가까워야만 하는 문제가 있다. 원래대로라면 안전한 후방에 위치해서 지원할 수도 있겠지만 이 녀석은 그 전법을 택할 수 없어. 그러니까 같이 죽고 같이 살 각오로 함께 돌진할 수밖에 없다. 일단 마스터의 자격이 있긴 해도 내가 서번트를 소환할 수는 없으니 말이야. 당연하지. 한 차례 법률사를 배신한 자에게 서번트 소환의 권리를 줄 수는 없다. 뭐 내 쪽도 그 방침으로 상관없어. 이제 서번트를 거느리는 건 사양하고 싶거든. 그런 이유로 돈키호테 유감스럽게도, 정말 유감스럽게도 장각을 암살하기 위해서는 이 녀석을 보내야만 한다. 하겠습니다. 나리. 칼데아 분들의 설명은 지극히 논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해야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성공을 빌 뿐이죠. 그렇겠지? 유렌님, 부디 살아서 돌아오십시오. 이 돈키호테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을 테니. 고마워, 꼭 돌아올게.
예. 오, 방금 나 기사답지 않았어? 네, 아주 기사다웠어요. 그러면 나도 역시 따라가야 하려나? 절대 안 돼요. 응, 화려하게 흘려넘겨버렸어. 기사의 몸이면서도 응대하는다. 다소 괴롭겠지만 견뎌야만 한다. 그건 그렇고 나의 마스터요. 그대와 함께 가지 못하게 되어 마음이 아프다. 애초에 전투 능력을 잃은 시점에서 서번트의 자격은 없는 것이 다름없지만 블라드 공도 싸우는 거잖아? 그렇다면 내 서번트지. 어. 헛, 그대가 그렇게 말한다면 정말 어쩔 수 없군. 양동은 맡겨라. 온 힘을 다해 요란하게 움직이도록 하마. 셜록 홈즈. 알고 있습니다, 블라드공. 마스터의 안전에 관해서는 제가 책임지지요. 아스톨포. 네? 그대는 복수개혁 직전까지 마스터 일행을 호위하라. 알겠습니다. 그렇게 되어서 나는 너희하고 잠시 같이 동행, 행동하게 됐어. 롤랑은, 롤랑은 별동되겠네? 예, 알겠습니다요. 풀필이라도 건네주고 싶지만 그건 나 말곤 못 부르니까. 뭐? 일단 살아남는 것만 생각하라고. 응? 지금까지 줄곧 그래왔다고? 그렇다면 조언할 것은 아무것도 없네. 원래는 앞길을 축복하는 행사라도 열어야 했겠습니다만 나리께서 그건 나중에 하는 편이 낫다고 언지를 주셔서. 음, 작전이 잘 풀려서 계산한 후 다 함께 기쁨을 나누고 싶다. 그 편이 좋겠네. 파티? 음, 음, 파티다. 오, 좋은데 파티 기대돼. 물론 아주 화려하게, 화려하게. 거기 말이다, 산초야. 내 나리? 화려한 파티란 게 뭘까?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난 수학자 정도밖에 모르는데 말이다. 공작님이나 돈디에고님이 계신 곳에서 그렇게 성대한 환대를 받지 않으셨나요? 아니요, 뭐 공작님 쪽에서는 엄청 거북한 느낌이었습니다만. 아무튼 산초에게 맡겨주세요. 나리를 이리저리 부려먹을 테지만요. 음, 나 그런 부분은 젬병이니 잘 부탁하마. 순수, 순순하기, 순순하시기도 하지. 나 또 눈 떴네. 잘 잤어, 유렌짱. 시간은 아직 여유가 있어. 조금 더 자둘래? 잠깐 산책하다 올게요. 알았어, 알았어.
아직 아무도 없네? 어, 시튼. 안녕하신가? 잘 지냈어? 음, 너는? 오, 칼데의 통신인가? 안녕, 안녕. 유렌의 전우 시튼이야. 아직도 시튼이라고 주장하고 있어. 전우. 이왕 이렇게 된 거 철저하게 밀고 나가기로 했어. 아마 진명이 겹칠 일은 없을걸? 그래서 무슨 일이야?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아니, 아직 밤에 가깝긴 한데. 오늘은 아침부터 이런저런 일들이 있어서. 이 서번트 괜찮은 거야? 신용할 만한 인물인가? 걱정 마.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아. 고자질 같은 건 멋이 없으니까. 여전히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것은 정말로 미안하지만. 그보다 슬슬 얼굴 좀 보여줘. <laughs> 아직 수수께끼 인물이라고 해두자고. 어쨌든 그 외 있잖아 그거. 모든 일에는 타이밍이 중요해. 응, 괜히 거드름 피우는 것 같아서 좀 민망하긴 하네. 그러니까 믿어달라는 말은 못하지만 복권을 산 셈 치고 당첨되면 럭키 정도로 생각해줘. 어이쿠, 벌써 동이 텄나? 그러면 힘내라. 응원할게. 나도 힘낼 테니까. 음, 수수께끼의 인물이네. 서번트로서의 연기는 활령급으로 낮으니까 약한 것은 사실이겠지만 서번트란 사실은 확실하고 적의도 느껴지지 않았지? 전혀 없었지. 응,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확실하겠지? 하지만 그렇다면 어째서 도와주지 않는 걸까? 본인의 말대로 이유가 있을 테니 일단 방치할 수밖에 없나? 좋아, 일단 성으로 돌아가자. 오늘은 긴 하루가 될 것 같으니까. 좋아, 자네들 준비는 다 됐나? 네. 문제 없습니다. 그러면 출발하세. 이번에는 복수계획 상당히 깊은 지점까지 침입할 거라네. 가는 동안 적과 조우할 것이 확실하지만 꼭 전투로 돌파할 필요는 없어. 도망친다는 수단도 있네. 미스 소복에게는 그것을 위한 명분을 마련해달라고 했으니 말일세. 뭐 그렇게 여러 번 쓸 순 없고 저기 캐스터가 있으면 위험합니다만. 야, 토이! 준비 다 됐어? 그래, 문제없네. 전에 했던 것처럼 골렘 마차로 오다다다 하고 대역 경계선 부근까지 보내줄게. 잘 부탁해. 좋아, 그러면 출발!
입이 닳도록 말했었습니다만 아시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침입하는 방행이에요. 기문둔갑은 극히 복잡합니다만 정해진 절차가 있습니다. 방사의 역량에 좌우되는 술식이 아닙니다. 알기 쉽게 말하면 총 같은 것이죠. 아무리 총을 잘 쏘는 인간이라도 하나는 장전, 안전장치를 해제, 방아쇠를 당긴다. 그런 행위 자체를 커트하는 것은 불가능하잖아요. 이 술식도 마찬가지. 복잡하긴 합니다만 무적은 아니에요. 애초에 예를 들자면 어느 방향으로 침입해도 막을 수 있는 성 같은 걸 세우면 안에 있는 인간은 어떻게 나와야 하는가라는 문제가 생기는 법이죠. 그러니까 잠입은 가능해요. 문제는 그 방법이 극히 복잡하고 알기 어렵다는 점이고, 저도 열심히 수수께끼를 풀겠습니다만 만약 틀린다면 죄송합니다. 다시 한다. No continue지요, 인생은. 그 다음에 수월하게 잠입했다고 가정했을 경우입니다만 요새 안의 병사는 아마도 수가 적을 거예요. 그것은 기문둔갑의 원인이 있다고 했었지. 네. 요컨대 죽도록 복잡한 데다가 안에 있는 인간의 거동이 방해를 어지럽힐 가능성이 있어서 섣불리 서번트를 배치할 수 없다. 배치하고 싶지 않다. 가능하다면 단 한 개라도 두고 싶지 않은 게 아닐까요? 그렇지만 전력은 배치되었네. 우리는 이번에 그렇게 추측하고 있지. 장각의 술법으로 어떤 존재를 사역하여 병사 대응으로 부리고 있을 걸세. 음, 그렇겠네요. 그런 쪽의 사역 말하면야. 행동 패턴을 극단적으로 좁힘으로써 술식을 방해하는 것은 피할 수 있으려나? 하지만 그런 만큼 제한도 많겠죠? 가능할 것 같네요. 고맙네, 미스 서버. 사전에 검토해 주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됐어. 현장에서도 잘 부탁하네. 이 계획에서 자네의 존재는 아주 중요해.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아, 네, 저군요. 무명의 어쌔신입니다. 자네의 보고는 장각을 쓰러뜨리기에 충분한 것이라는 게 이번의 전제 조건이라네. 네. 사내 노인에 이르지는 못하겠, 못했습니다만 제 보고는 결코 그보다 못하지 않습니다. 돌이켜보면 이 과도한 자긍심이야말로 제가 사내 노인에 이르지 못한 이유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러고 보니 유렌님, 당신은 역대 사내 노인들을 만나뵌 적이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어떤 분들이었습니까? 하산, 백모, 우리 저 정미리, 킹하산, 훌륭한 사람들이었어. 백몬 나카이키는 그렇습니까? 그런 분 앞에서 큰 소리를 쳐야 하는 게 조금 수치스러워서 번민하게 됩니다만 부디 맡겨주십시오.
여보세요? 잠깐 말해도 돼? 무슨 일인가? 응. 우리 쪽 부대하고 복수계획의 부대가 소규모 교전 중이야. 적과 조우했나? 상황은 어떤가? 음, 우리 쪽이 불리한 것 같은데 이미 후퇴 준비를 하는 중. 어떡할래? 은밀 행동 중이니 회피할까? 아, 확실히 그러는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네요. 미스 유렌 의견은? 돕자 회피하자. 돕자 회피하자? 아, 이거 선택해야 되네? 회피하면은 어이, 참 이거 저 장각을 없애기 위해서 가는데. <clears throat> 와, 근데 음 목표를 위해서는 회피하는 게 맞긴 한데, 아, 안 돕자니 좀 오묘하고 이게 참 거시기하구만. 어, 돕자 회피하자. 회피를 해볼까? 회피하면 더 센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음, 돕자 회피하자? 아, 둘 다 애매하다. 우선 우리는 장각을 없애기 위해 가는 건데 이거를 어, 장각을 없애기 위해서는 회피하는 게 맞기는 한데 뭔가 좀 돕지 않으면은 뭔가 찜찜한 느낌? 약간 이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냥 도와볼까? 도우면은 뭐 있나? 도우면은 근데 해, 회피하는 게 맞을지도? 어. 우리의 임무는 장각을 없애기 위한 거니까 회피하는 게 맞을지도? 내가 볼 땐? 장각을 안 없애는 방안은 없지 않을까요? <laughs> 뭐 장각이 우리 편이 되는 건 몰라? 음. 근데 전혀 <laughs> 음. 그래, 딱 눈 감고 회피를 해보자. 회피를 하면은 아이, 더 센 놈들 나오는 거 아니야? 회피를 해보자. 그렇구나. 저쪽 부대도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 그러면 조금 돌아서 갈게. 좋아, 무사히 통과했다. 어, 우와! 마수습격, 마수습격! 알겠습니다. 저격하겠습니다. 갑시다. 힘내. 고마워. 좀 미안해졌으니 소복장 조금 돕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그러면 될 것을.
좋아, 마수격퇴. 소재 갈무리. 하고 싶지만 악기를 서두르세요. 유감스럽게도 급한 임무니까. 아, 슬슬 다 왔나? 복수계역이네? 음, 자, 일단 스톱. 아니, 조합, 조합이 어떠셨길래. 그러면 나는 보고를 타고 돌아갈게. 뒷일은 맡길게. 잘 부탁해. 맡겼을 때! 예이! 응. 내 예언은 도통 맞지 않지만 잘 풀릴 듯한 느낌이 들어. 그러면 또 보자. 도통 맞지 않는다면 잘 풀리지 않을 거란 뜻인가? 출발하자. <laughs> 그럽시다. 불안한 요소뿐이야.